자, 반갑습니다. 물리치료사 임원환입니다. 어, 우리 몸에 균이 들어와서 모, 내, 몸이 아프지 않는 이상 그 원인은 근육이다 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clears throat> 어, 근육을 가로지르는 근육의, 근육들의 근경직에 의해서 관절을 압박을 하게 되고, 그 압, 어, 관절 내부의 압력이 증가할수록 관절 주변의 페인 수용기를 자극하기 때문에 뇌는 통증을 감지한다 라는 것이 일차적인 것이고요. 어, 그 상태로 일상생활을 계속하게 되면 관절 내부에 있는 연골이 마모가 되면서 퇴행의 과정을 거쳐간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이 근육과 뼈를 연결하는 음, 조직인 힘줄에 염증이 생긴 것 또한 음, 힘줄 자체의 원인이 아니라 근육의 경직, 그 머슬 벨리의 어, shortening 때문에 어, 뼈에 붙어있는 힘줄에 인장력이 발생을 하면서 염증이 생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야기를 오늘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제가 그린 그림인데요. 어, 이번 뼈가, 뼈와 뼈 사이에 근육이 있고 근육과 뼈를 연결하는 힘줄이 있습니다. 어, 사실 이 힘줄이라고 하는 것은 비수축성 조직이기 때문에 근육이 아무리 수축 이완을 한다 하더라도 힘줄은 어, 이리 수, 수축과 이완하지 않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조직학적으로 들여다보면은, 현미경상에 들여다보면 어, 근육의 길이가, 근육이 뭉쳐있지 않은 이런 안정길이 말랑말랑한 상태에 있을 때는 이 내부에 이렇게 crimp라고 하는 주름이 젖어 있는 형태를 띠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근육이 수축을 하게 되면 근육, 이 힘줄이 팽팽해지게 되고 더 이상 딸려 나가지 않으려고 하는 인장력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다시 힘을 빼면 다시 crimp가 생기는 이러한 이제 과정이 되는데, 스프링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근데 평소에 이렇게 근육이 경직되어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 이 상태에서는 crimp가 없는 상태이고 어, 제대로 늘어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다시 수축 이완을 하게 된다면 여기서는 더 이상 끌려 나가지 않으려고 하는 인장력이 발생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근육이 짧아져 있기 때문에 발휘되는 파워 또한 떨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 짧아져 있는 상태에서 근육이 수축 이완하게 되면 뼈의 부착 부위, 이 부위에 계속적인 인장력이 tensile force가 가해지면서 조직 손상 일 차 반응, 이 염증이 시작이 되더라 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어, 힘줄 자체의 내부 조직의 이 레스팅 상태에서 이렇게 crimp 주름이 젖어 있는 걸 모르는 사람들이라면 힘줄에 염증이 생겼다면 아, 과사용 증후군이기 때문에 휴식을 취한다든지 치료를 한다면 이 부위를 음, 뭐 deep friction 마사지를 한다든지, 시락스가 주장하는 이야기죠.
아니면 의사라면 주사를 놓을 것이고, 한의사라면 이 아픈 부위에 침을 놓고, 어떤 사람은 또 뭐 아픈 부위에 지압을 한다든지 하는 행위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어제 테니스 엘보에서 봤듯이 뭐 충격파라든지 레이저 뭐 이런 것들을 쓸 수 있고, 테이핑, 그 다음에 초음파 이런 것들을 통해 치료를 하게 된다는 것인데, 치료 타겟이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이 사진을 보게 되면 tendon이 레스팅 상태에서는 이렇게 crimp가 져져 있지만 근육이 굳어 있는 상태에서는 펴져 있고 텐션이 걸려 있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 텐션이 걸려있는 이 상태에서 움직임으로 인해서 이 비정상적인 tensile force가 발생하면서 조직 손상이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치료는 힘줄이 발생, 힘줄이 염증이 발생한 이 부위가 아니라 힘줄에 텐션을 가하고 있는 이 굳어 있는 근육이 치료 타깃이 돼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이 muscle belly를 만져보면 이 taut band가 만져지게 되고, 그것을 계속 릴리즈 시켜 나가는 치료를 하게 되면 더 이상 힘줄을 끌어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평소대로 crimp, 주름이 져져 있는 상태를 유지를 하게 될 것이고, 그 이렇게 된다면 이미 발생한 염증은 항상성 기전, 항상성 기전, homeostasis에 의해서 염증은 자연적으로 수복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저희 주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힘줄에 염증이 생겨서 통증이 온다 하더라도 이 부위를 손을 대지는 않죠. 오직 굳어있는 근육을 풀어나감으로 인해서 어, 이 염, 힘줄에 생긴 염증을 치료를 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진을 한번 보면은 과연 이, 이 뭐, 어, 제가 그린 그림인데, 이렇게 레스팅 상태에 있는 그림과 shortening 되어 있는 상태, 이 상태에서 계속 근육이 움직인다면 아까 말했듯이 텐션을 이 발생하기 때문에, 인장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힘줄 자체에 염증이 생길 수도 있지만, 이 상태에서 과도하게 이제 움직이게 될 경우에 이 뼈를 물고 떨어지는 질환이 발생합니다. 그걸 avulsion fracture, 견열골절이라고 하는데, 견열골절이 발생했다고 해서 떨어진 뼈에 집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 찢어버리진 않기 때문에 이 굳어 있는 근육을 풀어줌으로 인해서, 그죠? 더 이상 뼈를 물고 나오는 힘이 없어지기 때문에 음, 치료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저희 예측입니다. 이 대표적인 것이 이제 tibial 토, tibial tuberosity에 붙어 있는 대퇴사두근에 의해 가지고 대퇴사두근이 강하게 당김으로 인해서 음, tibial tuberosity를 음, patellar tendon이 물고 떨어지는 음, avulsion fracture가 있는데, 그것을 그것이 이제 Osgood Schlatter disease라고 합니다. 주로 축구 선수라든지 단거리 스프린트 선수들한테 많이 호발하는 질환이고, 특히 이제 중고등학교 사춘기 아이들한테, 뼈가 아직 자라고 있는 아이들한테 주로 흔히 나타나는 질환들이, 질환들이죠. 그래 이 아이들을 갖다가 근육이 이제 충분히 풀린 상태에서 필드에 내보냈다면은 이러한 뼈가, 뼈를 물고 떨어지는 이 avulsion fracture, 견열골절이 발생하지 않았을 것인데, 어, 근육이 굳어 있는 상태에서 무리하게 운동을 하다 보니까 계속 뼈가 벌어지고 떨어지는 현상들이 발생하고, 뛸 때마다 이 앞쪽에 통증을 느끼, 느끼게 되고, 그 결과 경기력이 떨어지고, 그 결과 심한 경우에는 운동을 포기를 하는 하는 지경까지 들이닥치게 된, 되는 결과를 만들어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퇴사두근에 있는 근육들을 충분히 스트레칭하고 릴리즈 시켜 주는 그런 과정들이 좀 중요하겠다, 운동선수들에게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우리가 이제 정형외과 책에서 볼 수 있는 이런 염증성 질환을 제가 좀 적어봤는데요. 극상근 건염, 그다음에 상완 이두근 건초염, 어, 테니스 엘보라고 알려져 있는 외측 상과염, 그리고 골프 엘보라고 알려져 있는 내측 상과염, 그 다음에 아킬레스 건염, 음, 그 다음에 손목의 건초염, 그 다음에 족저근막염, 이런 것들이 접미사 아이티아이에스가 붙은 것들은 다 염증성 질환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이 염증이라고 하는 것은 조직 손상 일 차 반응으로 나타나는 현상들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질환의 시작 단계에 이제 접어든 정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 환자분들은 염증이 생겼다라고 하면 그 몸에 들어찬 고름이 들어찬 것처럼 굉장히 무서워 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많이 좀 안정을 시키죠. 근데 염증 단계를 넘어가게 되면 이제 석회가 생기고, 그 다음에 또 뭐 연골이 닳고, 그 다음에 어깨 같은 경우는 오십견도 진행을 하고 이런 진행을 하게 되죠. 테니스 엘보도 어제 말씀드렸지만 myositis ossificans로 진행을 해버린다라는 것인데요. 어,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힘줄에 발생한 염증들은 그 자체의 원인이 아니라 그것은 결과일 뿐이고, 오직 근육, 그, 그 힘줄에 붙어있는 muscle belly가 shortening 되면서 나타나는 결과들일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치료는 그 힘줄에 발생한 염증 부위가 아니라 그 굳어 있는 근육이 치료 타깃이 돼야 된다는 것이고, 그 굳어 있는 근육을 만져 나가다 보면 그 안에 taut band가 만져집니다. 음, 그 부위를 페인 포인트라고도 하고 트리거 포인트라고도 하는데, 어, 건막이 꼬였다라고 많이 표현을 하죠. 그죠? 그 부위를 이제 어떤 손이나 도구나 팔뚝이나, 저는 팔뚝을 이용하는데 릴리즈 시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근육이 이제 풀리게 되면서 근육은 안정길이로 이제 늘어나게 되고, 그러면 근육과 뼈를 연결하는 힘줄에는 더 이상 비정상적인 인장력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이미 생긴 염증 물질은 자연적으로 수복이 된다. 항상성 기전에 의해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극상근 건염, 예전에는 이제 극상근 건염이라고 했는데 요즘은 충돌증후군이라는 용어를 좀 많이 쓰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 정형외과 책에는 어, 극상근 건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견관절을 외전시켜 나갈 때 극상근과 삼각근이 수축하면서 팔을 외전을 시켜 나가게 되는데, 그때 이제 극상근의 힘, 힘줄이 이제 끼면서, 네, 견봉과 음, greater tubercle 사이에서 이제 끼이는 거죠. 뭐 충돌이라고도 하고 끼인다라고도 표현하는데, 아무튼 끼이면서 자꾸 염증이 생기는 질환들을 말합니다. 그 상태를 내비두게 되면 이제 석회가 생기는 calcific tendinitis로 진행을 하게 되고, 젊은 사람이라면 회전근개 파열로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그 외에 그것도 지나가게 되면 결국 오십견으로 진행을 한다라는 것이죠. 오십견이라는 것 또한 뭐 어느 날 갑자기 오십견이 덜컥 생긴 것은 아니었으니까 처음에 발생했던 이 극상근 건염 어, 충돌 증후군을 해결했다면 그 환자는 오십견으로 진행을 하지 않았을 것인데, 애초에 치료를 이제 적절한 치료를 못 해냈기 때문에 오십견으로 진행을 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상완 이두근의 건초염에는 tenosynovitis라고 되어, 되어 있는데, 음, tendon을 싸고 있는 말이지, myelin, myelin sheath, Sheath 맞습니까? 네. 아, tendon sheath라죠. Tendon sheath에 염증이 생긴 거라고 표현을 합니다. Tendinitis는 tendon 자체에 염증이 생긴 것이고, 그 두 개가 구별이 되지만 임상적으로는 그렇게 구별이 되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 Achilles tendinitis고 여기는 tenosynovitis라고 되어 있는데, 아무튼 biceps tendon에 long head를 싸고 있는 마리집 tendon sheath에 염증이 생기, 생겨가지고 부어 있음으로 인해서 tendon이 지나가지를 못하면서 통증이 이제 발생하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고, tendon, tendinitis는 tendon 자체에 염증이 생긴 질환으로 알려져 있고, 이 둘을 구분하고 있지만 임상적으로는 사실 구분이 되지 않는다. 결국 뭐, 어, biceps의 tenosynovitis 하더라도 이 tenosynovitis, tendon sheath 염증이 생긴 tendon sheath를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biceps의 muscle belly를 치료를 해 나가는 거죠. Muscle belly에 있는 taut band, trigger point 또는 pain point를 계속 release 시켜 나가게 되면 어, 근육의 길이가 늘어나게 되고 synovitis 또한 해결이 되더라 라는 것이 제 임상 경험입니다. 어제 올렸던 테니스 엘보 또한 lateral epicondyle이라고 하는 뼈에 어, 부착하는 테노, 어, 단요측 수근신근의 힘줄에 발생한 염증성 질환이긴 하지만 이 부위를 주무르거나 뭐 끌거나 테이핑을 하거나 또는 뭐 이 head를 lateral gliding 하거나 멀리건처럼 또는 뭐 맥콘넬처럼 lateral gliding taping을 하거나 하는 것들이 아니라 어, lateral epicondyle에 부착하는 그 단요측 수근신근의 muscle belly를 음, release 시켜 나감으로 인해서 테니스 elbow를 빠르게 치료해낼 수 있다 라는 것이 제 임상 경험이고, 테니스 elbow는 실제로 삼 회를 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지난주 금요일날 테니스 엘보 여자분이 한 분 왔는데 공장에 상평동 공단에 다니신다고 하시면서 음, 팔꿈치 보니까 멍이 들어있더라고. 주사를 얼마나 맞았던지. 그래서 팔도 잘 안 구부리고, 어, 이 brachioradialis라는 것들, common extensor라고 하는 것들, 그 안에 뭐 brachioradialis도 있고 뭐 단요측 수근신근도 있는데 이것이 elbow를 flexion 시키고 있기 때문에 뭐 wrist도 extension 시키기도 하지만 two joint muscle이잖아요. Elbow와 wrist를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팔꿈치도 잘 펴지지 않는 상태였는데 <clears throat> 하루 딱 치료를 하고는 elbow도 다 펴지고 통증도 많이 깔아앉았어요. 그 다음에 KAATSU 트레이닝을 통해 가지고 테이핑으로 마무리를 지어줬는데 음, 월요일날 오기로 했는데 월요일 안, 안, 오, 안 왔어요. 그럼 화요일 오겠지 했는데 화요일 안 오고 오늘이 목요일입니다. 오늘까지 안 오고 있어요. 이 환자가 음, 치료가 안 돼서 안 왔을 가능성은 굉장히 낮을 것 같아요. 한 번만에 나와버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에 오면 다시 한번 더 올리도록 하고, 실제로 테니스 elbow는 어, 최대 삼 회를 넘긴 적이 없었습니다. 그것이 테니스 엘보 일 년이 됐건 육 개월이 됐건 상관이 없이 그만큼 빨리 회복이 된다. 그래서 어, lateral epicondyle에 발생한 힘줄이 타겟이, 타겟이 아니라 어, 네, 치료 타, 치료 타겟은 muscle belly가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복 속도가 빠르다라는 것입니다. 어, 또한 medial epicondyle에 부착하는 golf elbow라고 알려져 있는 것 또한 어, wrist의 flexor muscle들이 치료 타겟이 되는 것이지 힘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아킬레스 건염 또한 아킬레스 건에 충격파를 치고 뭐 레이저를 쏘고 괄사를 Glastone을 괄사를 하고 그 부위에 테이핑을 덮고 음, 그래서 뭐 tendon 가동술을 하고 ankle을 잡아가지고 anterior posterior gliding exercise를 하고 또 앵, 뭐 족관절 dorsiflexion 시키면서 스트레칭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장딴지 근육, 저 calf muscle에서 부착 붙어가 내려와 가지고 calcaneus에서 붙어 있는 것이 아킬레스 근이기 때문에 어, 그 뒤쪽 뒤쪽 장딴지 근육이 치료 타겟이 되는 것입니다. 특히 음, 뭡니까? Tibialis posterior가 치료 타겟이 되고요. 그 근육이 풀리는 만큼 아킬레스 tendon에 가해지던 tensile force 또한 없어지기 때문에 통증 빨리 없어지더라 라는 것이 저의 임상 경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손목 건초염이라는 것인데요. 드케르뱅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Tenosynovitis of abductor pollicis longus입니다. 굉장히 어, 모지, 장모지 외전근에 힘줄에 염증이 생긴 것이기 때문에 이 아픈 부위를 여기를 이렇게 잘 보이나요? 이 주, 이렇게 주무르는 것이 아니라 abductor pollicis longus는 엄지손가락에서 시작해 가지고 손등을 가로질러서 팔뚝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 부위가 치료 타겟이 되는 것입니다. 이 부위를 치료해 나가면 나갈수록 이러한 네, Finkelstein test라 하죠. 이 상태에서 이 통증이 이제 사라지는 것을 이제 경험을 하게 되면 빠르게 사라집니다. 음, 여담이긴 하지만 이 드케르뱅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 이름인데 호주 의사 이름입니다. 호주 의사라는 이 드케르뱅, 드케르뱅이라는 사람이 이 질환을 가장 먼저 논문을 발표하면서 이 사람 이름을 따게 된 것이고요. 이 드케르뱅병 테스트 을 테스트하는 방법, 이 쓰면서 엄지손가락을 thumb in position 상태에서 ulnar deviation 시키게 되면 이 손등 위에 음, 장모지 외전, 장모지 외전근이 지나가는 이 힘줄에 탁 하는 통증이 이제 발생하게 되는 테스트를 Finkelstein test라고 하는데, 이 핑켈스테인이라는 그 사람 또한 스위스 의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뭐 책에도 없는 내용이지만 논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언급되어 있기 때문에 논문을 이제 많이 썼던 저로서는 이렇게 이제 알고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이런 것들 또한 또 쉽게 이제 해결이 되더라라는 것이고요. 음, 마지막으로 족저근막염인데, 족저근막 또한 음, 음, 사실 음, ankle에 이제 inversion 때문에 발생을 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족저근막이 아침에 일어나면, 침대에서 일어나면 뒷눈수가 찡한 통증이 나타나기도 하고, 낮에도 안 풀리는 경우에는 절뚝절뚝 이렇게 걷는데, 그 환자한테 핫팩을 하고 초음파를 하고 열을 아이알을 쏘고 또 손으로 그 발바닥을 주물러 대고 갈사로 끌고 대고 한다면은 염증이 생긴 질환이기 때문에 그 부위에 열이나 어떤 자극을 가하면 가할수록 통증이 더 증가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충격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 나중에 또 설명할 기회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ankle sprain이라든지 Achilles tendinitis, 족저근막염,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 엄지발가락이 타고 넘는 음, 그 뭐죠? Hallux valgus 이런 것들은 다 ankle의 inversion 때문에 발생하는 이 차적인 질환들이에요. 그래서 치료는 ankle을 inversion 시키는 근육들을 풀어줌으로 인해서 ankle을 neutral로 보내, 보내게 되고, 그러면 더 이상 음, 네, 족저근막도 꼬이는 현상이 없어지기 때문에 통증이 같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음, 아무튼 이런 이제 tendon이나 또는 tendon seizure 또는 tendon이 부착하는 뼈에 부착하는 이런 모든 질환들 또한 이 자체가 아니라 결국은 근육이더라라는 것이, 그것이 저의 이제 주장이고요. 이것은 제 임상 경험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부분들이고 책을 통해서도 계속 어, 출판이 되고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어, 그래서 이 영상을 듣는 사람들이 의사나 물리치료사라면 치료 타겟을 근육으로 한번 포커스를 이동을 시켜 보시고요. 이 영상을 듣는 분이 환자라면은 아픈 부위에 힘줄에 자극을 가할 것이 아니라 그 근육을 좀 풀어주는 그 뭐, 뭐 맥주병으로 할 수도 있고 책상에 대고 비빌 수도 있고 어, 또 폼 롤러를 이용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지압봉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손으로 두드릴 수도 있고, 그죠? 음, 그래도 안 된다면은 이 근육을 정말 타겟으로 제대로 풀어내는 물리치료사를 찾아가는 것이 네, 시간과 돈을 절약하는 비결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